수원지방검찰청 예, 그 검사장님, 저 코나아이 아시죠? 코나아이 사건. 자, 피티를 띄워보세요. 지금 보면은 코나아이라는 그 회사가 지금 지역화폐 그 하는 사업자로 선정된 회사 아닙니까? 그렇죠? 예.
그렇습니다.
근데 어, 선정되기까지는, 선정되기 전에는 이 회사가 적자였어요. 사백구십억 적자였어요. 그런데 선정이 되고 나서 이게 아주 흑자로 전환되고 또 이 실적을 바탕으로 해서 부산, 제주 등과도 계약을 체결하고 아주 회사가 비약적으로 성장을 했어요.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그 코나아이의 박병국이라는 분이 있어요. 박병국 부사장. 그러니까 원래 이 박병국이라는 사람이 코나아이의 부사장이었는데 이 회사가 어려울 때, 예, 그때 이제 회사가 어려웠습니다. 그런데 이게 이제 그 경기도의 지역화폐 회사로 이제 선정이 됐어요. 이 사이에 여기에 조금 좀 의문스러운 점이 좀 있습니다. 이따 또 보겠지만. 근데 이 사람이 이천이십 년 십일월 달에 경기도 시장상권진흥원에 이사로 가요. 그 다음에 이 사람은 대선 캠프의 네거티브 팀에서 활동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코나아이의 그 신승은이라는 사람이 지금 상임이사인데 전에 성남시 공무원이었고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측근이었어요. 그래서 이 코나아이라는 회사가 이런 관계에 있다는 거. 검사장님 그 알고 계시죠? 네. 자, 그런데 이제 수익이 이래요. 이제 지역 화폐라는 게 어, 이제 경기도민을 천만으로 가정을 하면은 일 인당 이십오만 원을 도민들한테 주면은 이조 오천억입니다. 근데 지역 화폐를 바로 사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은 입금을 시키면 그 지역 화폐로 전하는 데는 한 두 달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. 그럼 그 두 달 동안 이게 이제 은행에다 넣어놓으면 이자가 나오지 않습니까? 그러면 월 영 점 오 퍼센트라고 하면은 두 달이면 일 퍼센트, 이조 오천억을 두 달간 은행에다 넣어놓으면은 백, 어, 두 달이면 이백오십억 됩니다. 어마어마한 겁니다. 이거는 이제 그냥 코나아이의 이자 수익이 되는 겁니다. 엄청난 특혜 아닙니까? 그리고 또 이
네.
이제 이 이십오만 원짜리 지역화폐를 받으면은 딱 이십오만 원만 사는 게 아니라 뭐 이십만 원, 이십삼만 원. 그럼 나머지 오만 원이나 이만 원은 거스름돈을 안 줘요. 그렇죠? 그걸 낙전이라고 합니다. 그건 또 고스란히 이게 또 수입이 됩니다. 그래서 유동규 전 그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이 당신들의 댄스 댄스라는 책에서 보면은 이재명의 현금 인출기 코나아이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.
자, 그런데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어, 또 이, 이 회사가 이 선정된 것에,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의문점이 좀 많습니다. 넘겨보세요. 자, 그 다음에 예, 농협, 농협을 제쳤어요. 자, 그래서 이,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의심스럽습니다. 그리고 또 지금 뭐 전 국민 이십오만 원 지금 뭐 현금 그 살포하라고 하는데 이게 지역 화폐입니다. 지역 화폐면 운용사가 필요한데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경찰에서 수사를 했었죠. 했는데 두 번이나 다 불송치 결정을 해가지고 다시 재수사하라고 하는데 다시 왔어요. 이 부분 수사하고 계십니까?
저희가 경찰 결정을 살펴보고 있는 단계입니다.
경찰 결정을 살피고 계십니까? 이것과 관련해서 또 다시 다른 건으로 뭐 추가로 구속, 아니 고소가 되거나 압수수색하거나 이런 건 없습니까?
그 나눠서 말씀드리면 경기도 지역 화폐 그 운영업체로 코나아이가 선정된 과정에 특혜가 있었냐, 그 부분은 경찰에서 수사를 해서 혐의가 없다고 판단을 했고 그 판단이 맞는지 저희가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 단계고, 수원지검에서 직접 수사를 하고 있는 거는 나중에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정산금, 그 자금 운영 과정에 문제가 있는지를 저희가 직접 수사를 하고 있어서 좀 나눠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배후가 의심되니까 철저하게 수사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 네. 하세요.
그 우리 제가 조배숙 의원님 참 평소에 존경합니다. 어, 존경하는 의원님 질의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죄송하긴 한데 그래도 좀 지적을 하긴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코나아이가 이자 수입을 얻었다는 부분들이 법 규정에 어긋나게 계약을 해서 생긴 현상이 아니라는 것이 분명하고, 또 코나아이라는 회사도 명예가 있는데 사백억인가 아까 뭐 무슨 저 경영 실적이 나빴던 거, 그것은 알고 보니까 천억이라는 연구개발비를 투자하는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그 많은 돈을 투자하는 과정에서 어 이런 경영 실적이 나쁜 문제가 일시적으로 있었다는 것이고, 또 여기에 대해서 이재명 경기지사가 개입했다는 아무런 증거가 없는데 저런 질문을 통해서 마치 제일 야당의 대표가 어떤 비리의 그 뭐 중심에 있는 것처럼 저 국민들로 하여금 오해하게 하는 질문을 하신 거 아니, 아닙니까? 그래서 저는 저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질의 방식에 대해서 한번 지적을 해 주셔야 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
자. <clears throat> 자.
그래도 근거 없는 주장으로, 근거 없는 질문으로 저런 국민적인 오해를 초래하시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됐습니다. 자, 의원님들, 의원님.
저는 근거를 가지고 질문합니다.